와, 이분은 뭐 소설 쓰셨는데 한번 뭐라 썼나 볼까요? 전기기사, 냉동공조기계기사, 위험물관리, 산업안전기사, PLC 마스터 K 능숙하게 다룹니다. 나이 46세 공장 공무 다 거치고 시설에 있지만 그냥저냥 할만한데 맞는 것 같네요. 솔직히 펌프실 하나도 제대로 못 고치는 병신 같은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도 봐왔고, 뭐 P형 수신기, R형 수신기도 제대로 못 다루는 병신 같은 소방안전관리자도 봤었고 했지만 일 잘하는 당직 주임이나 반장 각 조마다 한 명씩 있고 주간에 시설 대리나 주임 중 한 명이라도 제대로 된 사람 있으면 스트레스 안 받고 마음 편히 다닐 만한 데가 시설입니다. 저 공감이 되네요. 내가 갖고 있는 기술 채 50%도 못 쓰지만은 공장 다니면서 밥도 편히 못 먹으면서 뺑이 치고 위로 올리는 품위서나 품위서가 맞나? 품의서 아닌가? 각종 보고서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고 월말이나 월초에 모여서 몇 시간씩 쓸데없이 회의하면서 시간이나 보내고 하는 것보단 훨 낫다고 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아파트 쪽이 이런 쓸데없는 맨아워가 빠지니까 그 시간을 나한테 투자를 해야 돼요. 그 시간을. 그러니까 그 시간을 그냥 버리면 좀 아까운 시간이고, 그렇게 일해도 연봉 6천 넘기려면은 잔업에 간혹 특근도 해야 되는데 시설은 주 5일 근무에 하루 8시간 근무, 휴일, 대체 공휴일 전부 쉬면서 연봉 5천 이상 받아갑니다. 대단지 가면은 각종 자격수당까지 6천 정도 받고 20, 30대라면은 당연히 회사에서 근무하는 게 기술 쌓기에도 좋기 때문에 시설은 비추지만, 아, 이분도 20, 30대는 뭐 시설 비추라고 해놨네요. 근데 그것도 하기 나름인 거예요. 경력되고 자격증 되는 나이 좀 되신 분들은 이제 단지 큰 아파트나 은행, 전산센터 같은 근무 강도는 약하지만 기술은 약간 있어야 하는 시설관리에서 근무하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. 일반 빌딩이나 상가시설관리 이런 거지 같은 곳 말고요. 아, 일반 빌딩이 더 별론가요? 일이 더 없다고 하던데 제가 듣기로는. 아, 세계 특허 부산기업 족저근막염에는 엑스솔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